한 권으로 끝내는 중학영문법 마스터, 저는 이정우 선생님입니다. 자, 우리 조동사편 공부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벌써 세 번째 시간이네요. 오늘은 13강 Concept 13번 must, should, have to 요 세 개를 묶어서 한꺼번에 정리하도록 하죠. 먼저 must 플러스 동사 원형입니다. 이 must는 조동사기 때문에 당연히 그 뒤에 동사 원형이 와줘야겠죠. 혹시 얘를 must가 사용된 문장을 부정문으로 만들려면 어떻게 할까요? 조동사가 사용된 문장의 부정문은 그 조동사 다음에 not을 붙인다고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어 있고 must 이렇게 나오고 그 뒤에 not 쓴 다음에 동사 원형 이렇게 가져야겠죠. 이때 must not은요, 축약해서 mustn't 이렇게도 가능합니다. 의문문은 어떻게 만들까요? 조동사가 포함된 문장의 의문문은 조동사를 주어 앞자리로 보낸다 그랬어요. 그러면 얘가 이렇게 must로 시작하고 주어, 동사, 원형 그리고 물음표 이렇게 붙여주면 되겠죠. 얘가 must 조동사를 활용해서 의문문을 만들었기 때문에 대답도 must를 활용하는 건 기본입니다. 이렇게 평서문과 부정문과 의문문의 형태를 살펴봤고요. 이제 구체적인 의미 들어가 보면 되겠죠. 의무, 강한 추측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 must에는 기본적으로 두 가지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must가 시험 문제를 나올 때 must에다 밑줄 그어놓고 이게 의무인지 강한 추측인지 이걸 골라봐라 하는 유형이 대표적인 유형입니다. 또 하나, 이 must를 활용해서 문장을 만들어 쓰는 거 서술형으로 기본 출제되는 유형이 되겠죠. 첫 번째 의미, 의무입니다. 뭐뭐 해야 한다라는 그런 의미인데 조금 이따 하시게 될 should와 have to도 뭐뭐 해야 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그런데 강도의 차이가 살짝씩 있고요. must가 그 중에서도 가장 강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학교 문법에서는요, must, should, have to를 의무의 의미일 때는 서로 바꿨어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예문 가보죠. I must clean my room 이라고 나왔네요. I 주어 있고요. 조동사부터 동사 원형까지 덩어리로 묶어주시라고 그랬네요. 저는 청소해야 합니다. 저의 방을 간단하게 해결됐습니다. 자, 두 번째 강한 추측의 의미는요, 별표를 조금 쳐두시기 바랍니다. 시험 문제에 자주 나오고요. 의외로 must가 강한 추측의 의미를 갖고 있다는 걸 모르는 친구들이 많습니다. 의미는 이렇습니다. 뭐뭐 임에 틀림없다라는 거예요. 아주 강하게 추측하는 거죠. 예문 가보죠.
You must be sleepy. 너는 해놓고 must 다음에 동사 원형이 있고요. 동사 자리에 비동사 있으니까 그 뒤에 나오는 sleepy 형용사까지 함께 묶어주겠습니다. 비동사 다음에는 명사, 형용사, 장소와 관련된 말이 주로 나오고요. 얘를 덩어리로 묶어서 파악하는 것이 훨씬 편하다고 그랬어요. 너는 졸린 것이 틀림없어. 혹은 졸린 게 분명해. 너 자꾸 꾸벅꾸벅 눈꺼풀이 이렇게 내려오는 거 보니까 졸린 게 분명해. 이렇게 강하게 추측해 보는 거라고요. 그럴 때 must 다음에요. 비동사가 오는 경우 주로 이 must는 뭐뭐 임에 틀림없다라는 강한 추측을 나타냅니다. 오해하지 마실 거는 must 다음에 비동사가 나왔다고 무조건 강한 추측은 아니에요. 그런데 must 다음에 비동사가 나오면 강한 추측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must 다음에 비동사가 나오면 혹시 강한 추측의 의미는 아닌가라고 의심해보고 해석을 통해서 확인까지 딱 해주시면 깔끔합니다. must 다음에 be 나왔어요. 해석해보니까 너는 졸린 것이 분명해 라고 강한 추측으로 되고 있습니다. 혹시 얘를 의무로 하게 되면 너는 졸려야만 해, 뭐 졸려야 하는 게 의무인가요? 좀 어색하지요. 따라서 must는 의무와 강한 추측의 의미가 있다는 거 해석을 통해서 반드시 확인을 해보시되 비동사가 나오면 조금 더 주목해 보시는 이런 정도 괜찮겠죠? 3번 부정문입니다. 부정문의 형태는 이렇게 잡아봤고요. 의미는 뭐뭐 해야 한다는 의미를 부정해서 뭐뭐 해서는 안 된다라는 금지를 나타내요. 혹시 얘를 부정해가지고 뭐뭐 아닌 게 분명해 혹은 뭐뭐 일리가 없다라고 부정하는 건 안 되는가요? 얘를 부정하면요. 이 must not 그런 형태로 되지 않고 얘는 can't라는 조동사를 또 따로 하게 돼요. 이거는 여러분들 조금 더 실력이 늘면 저절로 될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겠고요. 일단 must를 부정하면 뭐뭐 해서는 안 된다는 금지의 의미까지만 기억하셔도 괜찮습니다. You must not park here. 자, park라는 동사 여러 번 보고 있네요. Must not park 함께 묶어야겠죠. 당신은 여기에 주차해서는 안 됩니다. 됐나요? Must 정리됐네요. 자, 두 번째 should 동사 원형으로 갑니다. Should도 마찬가지로 조동사기 때문에 그 뒤에 반드시 동사 원형 와야 되고요. 부정문 만들려면 should not 동사 원형, should not을 줄여서 shouldn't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의문문은 should를 주어 앞자리로 보내면 되겠고요. 여기에 대한 대답은 should를 활용해서 물었으니까 should를 활용해서 답하는 거, 요거 기본입니다. 자, 의무의 의미하고 충고의 의미 이렇게 있네요. 아, should에도 이렇게 두 가지 의미가 있구나 기억하시면 되는데 물론 더 있긴 해요. 근데 지금 수준에서 이 정도까지만 해도 되고 의무와 충고도 다 뭐뭐 해야 한다 이렇게 해석해도 전혀 문제는 없습니다. 일단 가볼까요? 의무, 뭐뭐 해야 한다. We should follow the school rules. 우리는 따라야만 합니다. 학교 규칙을. 됐죠?
자, 두 번째 충고, 뭐뭐 하는 것이 좋다라는 그런 의미인데 얘를 뭐뭐 해야 한다라고 해석을 해도 문제는 전혀 없고요. 이해 다 가능합니다. 가보죠. You should listen to the teachers in class. 당신은 혹은 너는 들어야 해. 선생님의 말씀을 수업 중에, 즉 수업 중에 선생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한다는 거죠. 뭐뭐 해야 한다는 그런 느낌인데 얘는 의무적인 그런 느낌도 있겠지만 조언이나 충고의 개념으로도 우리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should는 반드시 뭐뭐 해야 한다는 의무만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적절한 수준에서 가벼운 수준에서 상대방에게 충고, 조언 혹은 제안까지도 가능하다, 이런 의미 알고 있으면 should를 좀 더 제대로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자, you should see a doctor and take some rest. See a doctor는 병원 가보다 이런 말이죠. 너는 should see a doctor, 여기까지 원래 묶는데 see a doctor가 또 하나의 관용 표현이니까 이렇게 묶어서도 괜찮습니다. 그러면 너는 병원에 갔다가 휴식을 좀 취하는 게 좋겠어. 이건 의무는 아니죠. 뭐뭐 하는 게 좋겠다, 뭐뭐 해야 해 라고 해석을 하더라도 느낌은 충고 쪽에 가깝다라고 이해하시는 것이 더 괜찮습니다. 자, 세 번째 부정은 당연히 뭐뭐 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해석이 되겠죠. You should not skip breakfast. Skip은 건너뛰다, 거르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면 너는 건너뛰어서는 안 돼. 아침을, 즉 아침 식사를 거르지 말라 이런 의미의 조언 충고 쪽에 좀 가까울 텐데 사실은 뭐뭐 해서는 안 된다는 건 금지의 느낌이긴 합니다. 근데 우리가 받아들이기에는 이렇게 하지 말아라 라는 조언 충고 쪽으로 받아들여서 괜찮아요. should의 경우에는 밑줄 쳐놓고 얘가 어떤 의미인지 이걸 묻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뭐뭐 해야 한다는 기본 느낌 잡아주시고 그런데 거기에서 살짝 가벼운 조언 충고 쪽의 의미로도 이해해도 괜찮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죠? 좋습니다. 자, 세 번째 have to로 가볼 텐데요. Have to는 조금 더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얘가 시험 문제도 자주 나오고 활용 가치도 매우 높거든요. 자, 먼저 얘도 have to 다음에는 동사 원형이 반드시 나와야 됩니다. 근데 중요한 포인트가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주어의 인칭이나 시제에 따라 has to나 had to로 형태가 변화되기도 한대요. 선생님, 조동사는 주어의 인칭이나 수에 따라서 변화되지 않는다고 강조해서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얘 왜 바뀌어요? 이 have to는요, 그 뒤에 동사 원형이 나온다는 측면에서 얘가 조동사와 비슷해요. 그리고 must나 should와 뭐뭐 해야 한다는 그 의무적인 느낌까지도 같이 공유를 합니다. 그런 면에서 must, should 공부할 때 have to를 같이 공부하지만 얘는 엄밀히 말해서 조동사보다는 일반 동사 쪽에 가까워요. 일반 동사는 주어의 인칭이나 수 그리고 시제에 따라서 변화했죠. 얘도 똑같이 그런 형태를 따릅니다. 그래서 주어 나오고요.
이 주어가 3인칭 단수이고 전체 문장의 시제가 현재라면 has to 동사 원형이 쓰이고요. 이 문장의 전체 시제가 과거 시제라면 얘가 had to 동사 원형 이런 형태를 씁니다. 그리고 이런 경우가 아니라면 have to 동사 원형을 쓰게 돼요. 주어에 따라 모양과 그리고 전체 시제에 따라 이런 모양과 형태가 바뀐다는 거죠. 일반 동사에 매우 가깝습니다. 조금 이따 보시게 될 의문문의 형태를 보시면 더 그렇게 느끼실 거예요. 어쨌든 주어의 그리고 주어의 인칭과 수 그리고 시제에 따라 이렇게 바뀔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얘는 has to나 have to나 had to 다음에 동사 원형 나오고요. 얘를 하나의 동사 덩어리로 묶어서 의미 파악하시면 굉장히 편해집니다. 자, 첫 번째 의무, 필요, 뭐뭐 해야 한다는 그런 느낌을 전달하네요. Must와 should와 다 같습니다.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바꿔서도 괜찮다고 그랬고요. We have to wear school uniforms. 우리는 have to wear까지 덩어리로 묶겠습니다. 입어야 합니다. 학교 교복을. 되나요? He has to finish his work by this Friday. 그는 has to finish 함께 묶어보죠. 주어가 3인칭 단수라서 has가 된 겁니다. 얘는 복수기 때문에 have가 된 거죠. 됐나요? 그의 일을 끝내야 한대요. 이번 주 금요일까지 이렇게 나왔네요. by 다음에 시간 표현이 나오면 언제 언제까지라는 의미를 전달하고요. 이 by는 전치사라고 부릅니다. 전치사는요. 선생님 교재 후반 부분에 전치사 비법 노트라고 해서 따로 별책이 들어가 있죠. 이 부분에 대한 강의도 지금 잘 올라가 있습니다. 이 by라는 전치사가 좀 더 구체적으로 궁금한 친구들은 여기 이쪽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의무나 필요의 의미를 전달하는 have to 간단하게 봤고요. 두 번째로 가보죠. 의문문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의문문의 형태를 보니까 do, does, did, 주어, have to 동사 원형이라고 나왔네요. 이거 어디서 본 것 같죠? 그렇습니다. 일반 동사의 의문문 만드는 그런 방법과 동일한 거예요. 만약에 이 시제 부분이 과거라면 did를 주어 앞으로 보내지요. 얘가 주어하고 이 have to 부분의 시제를 봤더니 3인칭 단수 현재형이에요. 그러면 does를 쓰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did를 쓰는 겁니다. 어쨌든 do나 does나 did가 나가면 그 뒤에는 주어 다음에 동사의 원형 오는 거니까 have to 동사 원형이 온다는 거 이렇게 꼭 챙겨 가셔야 됩니다. 이 부분 시험 문제에 나와서요. Has나 had를 집어넣으면 헷갈려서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이 have to를 의문문을 만들 때 do, does, did가 앞으로 나가면 얘 형태는 그 다음에는 have to 동사 원형 하나밖에 없습니다. 됐죠?
예문 가지요. Does he have to get up early? Does가 앞으로 나왔고요. 주어 있고 동사 자리에 have to 동사 원형이 쓰였네요. 얘가 3인칭 단수니까 has to 이렇게 써야 되는 거 아닌가? 얘에 걸려서 얘는 반드시 동사 원형. 그는 일찍 일어나야 하나요? 이런 의미입니다. 괜찮겠죠? 자, 부정문이 나왔습니다. 부정문은 별표 여러 개 쳐두셔도 돼요. 부정문은요, 불필요, 뭐뭐 할 필요가 없다라고 나왔는데 지금까지 뭐뭐 해야 한다는 느낌을 전달하는 must와 should는요, 부정을 하면 뭐뭐 해서는 안 된다라는 금지의 느낌을 전달했어요. 그래서 이 have to도 뭐뭐 해야 한다는 의무가 있으니까 얘를 부정하면 뭐뭐 해서는 안 된다라는 금지가 될 것 같지만 절대 아니고요. 얘는 불필요의 의미를 전달해서 뭐뭐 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해석하셔야 돼요. 가보죠. 주어 don't, doesn't, didn't have to 동사 원형 나왔는데 의문문 만드는 거와 동일하게 얘를 부정할 때는 do, does, did를 활용해서 부정문을 만듭니다. 더 설명 안 드려도 되겠어요. I don't have to go to school today. 주어 있고요. Don't have to 동사 원형 여기까지 하나의 덩어리로 묶을 수 있겠죠. 나는 가서는 안 된다가 아니라 갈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To school today. 오늘 학교에 갈 필요가 없습니다. 뭐 개교기념일이든 아니면 뭐 휴업일이든 휴교일이든 특정한 얘네 학교만 안 가는 그런 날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나는 오늘 학교에 갈 필요가 없다는 거지 가서는 안 된다는 금지의 의미가 아니라는 거 꼭 정리해 두셔야 돼요. 한꺼번에 모아서 도표로 보도록 하죠. Must, should, have to를 비교합니다. 자, must나 should나 have to가 긍정의 의미일 때는 모두 다 의무, 뭐뭐 해야 한다라는 느낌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물론 must의 경우에는 뭐뭐 임에 틀림없다라는 그런 강한 추측을 나타낼 수도 있고요. should의 경우에는 충고, 조언, 제안을 나타낼 수도 있긴 해요. 근데 얘네의 공통점은 모두 다 의무, 뭐뭐 해야 한다라는 그런 느낌을 전달합니다. 그런데 부정문이 되게 되면 must나 should는 뭐뭐 해서는 안 된다는 금지를 나타내지만 have to를 부정하게 되면 금지가 아니라 불필요, 뭐뭐 할 필요가 없다라는 느낌을 전달하는 거예요. 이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거 빨간 줄 딱 쳐놨어요. 그렇죠? 예문 갑니다. You must not cheat in an exam. 여러분은 부정행위를 해서는 안 됩니다. 어디서요? In an exam. 시험에서 부정행위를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절대 하면 안 된다는 금지를 나타내는 거죠. You don't have to get up early tomorrow morning. 너는 일찍 일어날 필요가 없다라는 불필요의 의미네요. 내일 아침 너는 일찍 일어날 필요가 없어. 너는 시험에서 부정행위를 해서는 안 돼. 느낌이 완전 다르다는 거. 시험 문제에도 정말 정말 단골로 나옵니다. 특히 1, 2학년 과정에서 특히 잘 나오니까 꼭 챙겨가셔야 됩니다. 됐나요? 자, 이제는 문제로 확인하러 갑니다.
A. 밑줄 친 must가 나타내는 의미를 괄호 안에서 고르시오 라고 나왔네요. 의무와 강한 추측이 있었네요. You must be genius. 자, must 다음에 비동사가 있어요. 그러면 강한 추측은 아닌가 강하게 의심해 보시고 해석으로 마무리하셔야 됩니다. 너는 천재임이 분명해. 천재인 게 틀림없어. 어, 괜찮네요. 얘가 의문인가요? 너 천재이어야만 해. 천재이어야 되는 게 무슨 의미예요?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얘는 강한 추측이다. 2번 You must wear a helmet. 당신은 입어야 해요. 뭘요? 헬멧을, 즉 헬멧을 착용해야 한다는 거죠. 오토바이 같은 걸 탈 때는 헬멧을 반드시 착용해야 됩니다. 이건 의무예요. 법적인 의무입니다. 꼭 해야 안전이 확보되는 거죠. 물론 헬멧을 쓴다고 해서 100% 안전은 보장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안 쓰는 것보다는 훨씬 더 안전하죠. 네, 의무. The baby must be hungry. 아기가 배고픈 게 분명하다, 틀림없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겠네요. 비동사도 있고요. 해석도 그렇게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이게 참 신기한 게 아기가 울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똑같은 울음소리로 들리거든요. 근데 엄마들이 들으면요. 아, 얘가 배고파서 우는구나. 아니면 쉬야를 했거나 응가를 해갖고 불편해서 짜증내서 우는구나. 이런 것이 구별이 된대요. 어쨌든 아기가 배고파서 막 울고 있는 장면이에요. 아, 저거 우는 거 보니까 쟤가 배고픈 게 분명해. 아유, 밥 줘야지, 우유 줘야지, 뭐 이런 느낌. 괜찮을까요? 얘는 강한 추측입니다. 4번. We must follow the traffic rules. 우리는 따라야만 합니다. 교통법규, 교통규칙을 따라야 하는 거죠. 이건 의무입니다. 안 그러면 큰 사고가 발생해요. We must be careful. 일단 비동사가 must와 함께 있네요. 우리는 조심해야 합니다. 조심함에 틀림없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비동사가 있긴 한데 뭐뭐 임에 틀림없다가 확실히 자연스러운지 뭐뭐 해야 한다가 자연스러운지 해석을 통해서 마무리하시라고 그랬어요. 여기서는 우리는 조심함에 틀림없다 이거보다는 조심해야 한다. 칼을 가지고 불을 가지고 뭔가를 할 때는 굉장히 조심해야만 하는 거죠. 과학실에서 실험을 할 때 화학약품을 만들 때는 반드시 조심해야 하는 그런 느낌입니다. 이 문장만 봐서는 얘가 강한 추측이라고 우기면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시험 문제는요, 이렇게 앞뒤 문장 간의 관계 속에서 명확하게 밝혀지는 것 아니면 한 문장 내에서 위에처럼 명확하게 드러나는 것 요것만 나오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서는 의무다 이렇게 판단하셔야겠네요. 비동사만 보고 판단하지 말라는 그런 의미에서 이 문제 준비한 겁니다. 자, B번으로 가죠. 우리말과 일치하도록 괄호 안에서 알맞은 것을 고르시오. 그는 내일 일찍 일어날 필요가 없답니다. 뭐뭐 할 필요가 없다는 건 불필요를 나타내죠. He must not, doesn't have to get up early. 그는 일찍 일어날 필요가 없다는 이렇게 표현하시는 것이 낫겠네요. 내일이란 표현을 tomorrow를 함께 넣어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Must not은 금지의 표현이에요. 어울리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he가 3인칭 단수기 때문에 doesn't have to가 된 거죠. 됐습니다. 너는 영화를 다운로드해서는 안 된다. 불법 다운로드 굉장히 문제입니다. 이런 거 절대 해서는 안 된다라는 금지를 나타내고 있죠. You must not, don't have to download movies. 당신은 할 필요가 없는 것이 아니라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Should not도 괜찮아요. Should not download movies 혹은 must not download movies. 좋습니다. 자, 3번. 우리는 그것에 대해 걱정할 필요가 없다. 뭐뭐 할 필요가 없다는 느낌이네요. We must not, don't have to worry about it. 그것에 대해서 걱정할 필요가 없는 거 don't have to를 써야겠죠. we에 맞춰서 don't have to입니다. 너의 선생님은 화가 나신 게 틀림없어. 화가 나신 게 분명해. 강한 추측의 느낌입니다. Your teacher must has to be angry. 자, must가 뭐뭐 임에 틀림없다는 강한 추측을 나타내지 has to be angry는 강한 추측의 의미를 나타낼 수 없어요. 따라서 여기서는 must가 답이겠네요. 자, C로 갑니다. 다음 문장을 괄호 안에 지시대로 바꿔 쓰시오. 의문문, 부정문 이런 형태로 만드는 거죠. I should leave now. 저는 떠나야 합니다. 지금 이렇게 나왔어요. Leave는 떠나다 이런 의미죠. 조동사 should가 있으니까 의문문 만들려면 should를 앞으로 보내고 I leave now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겠죠. Should I leave now? 제가 지금 떠나야 하나요? 2번 의문문으로 I have to go to the dentist. 저는 치과에 가야 합니다. 라는 그런 의미죠. 주어 여기 있고요. 동사를 보니까 이렇게 덩어리로 묶어볼 수 있겠네요. Have to가 쓰였으면 얘는 일반 동사의 의문문 만드는 것과 동일한 방식을 취하죠. Have to I에 맞춰서 얘는 do를 앞으로 보내면 되겠습니다. 그럼 do I have to go to the dentist? 이렇게 하면 되겠죠. 3번 부정문으로 바꾸랍니다. You had to tell the truth. 당신은 had to tell의 동사로 묶이면 되겠고요. Tell the truth 이렇게 나왔는데 얘는 사실 tell the truth가 진실을 말하다라는 일종의 덩어리로 쓰이는 표현이에요. 그러면 얘는 이렇게 하나의 큰 덩어리로 묶어서 볼 수도 있겠죠. 언젠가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요. 지금은 동사 부분만 이렇게 딱딱 끊어가지고 판단을 하긴 하지만 실력이 들면 이 덩어리의 길이가요, 점점 점점 길어져요. 그래서 어느 순간 한 문장이 통째로 그냥 보자마자 해석이 되는, 구조 파악이 되는 이런 날 분명히 옵니다. 당신은 진실을 말했어야 했습니다. 말했어야 했다는 거죠. 그런데 말했어야 했다 이런 느낌은 안 해갖고 후회니까 말해야만 했습니다. 뭐 이런 느낌이에요. 그때 어쨌든 과거니까. 그럼 얘를 부정문으로 만들려면 일반 동사의 부정문 만드는 방식 과거네요. You didn't 반드시 동사 원형이니까 have to tell the truth. 이렇게 가져야겠죠. 당신은 진실을 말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이런 느낌 됐네요. 자, 4번, 5번 두 문제만 더 해봅니다. 부정문으로 바꾸라고 하죠. We should talk loudly in the library. 이 문장은 우리는 큰 소리로 말해야 한다. 도서관에서 이런 문장이죠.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부정문으로 만들랍니다. Should 조동사가 포함되어 있으니까 그 뒤에 not만 붙여서 만들면 되겠죠. 그러면 we should not talk loudly 혹은 should not을요. shouldn't로 줄일 수도 있죠. 이렇게. 그리고 in the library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네요. 자, 마지막 부정문으로 만들어 봅니다. Julia has to finish the report by tomorrow. 줄리아는 내일까지 보고서를 끝내야 한다. 이런 의미네요. 얘 부정문으로 만들랍니다. Had to가 쓰였어요. 그럼 얘는 doesn't have to 이렇게 가셔야겠네요. Julia doesn't, 다시 쓰겠습니다. Doesn't have, 이거 반드시 have가 돼야 되죠. To finish the report tomorrow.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오늘 중요한 세 가지 조동사 살펴봤네요. Must, should, have to. 근데 have to는 우리가 조동사하고 특징이 조금 겹치는 게 있어서 같이 묶어서 하지만 일반 동사의 특징도 꽤 많이 있다는 거 우리 함께 살펴봤습니다. 복습 시간을 통해서 반드시 챙겨 가시고요. 문제는 여러분들이 지우고 다시 한번 풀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질문이 있는 친구들은 댓글란 이용해 주시고요. 다음 시간 예고하죠. 챕터 2 조동사와 시제 1편 14강 Concept 14번이 되겠습니다. 기본 시제, 현재, 과거, 미래. 이제 시제를 좀 다뤄보나 봅니다. 시제요. 초반에 이것도 개념 잡을 때 잘 잡으셔야 여러분들 나중에 공부가 흔들리지 않습니다. 개념 정리 잘 해드릴 테니까 복습 잘 하시는 거 여러분 역할 잘 하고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